자, 9번 가서 보죠. 첫 번째 식이 있고요. 두 번째 식에서 뭔가를 얻어내야 되는데요. 자, 요 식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거랑 볼까요? 자, 뭘 하고 싶은가요? 그렇죠. 통분을 해야 되겠죠. XYZ가 되고, 자, 여기는 YZ가 되고요. 마이너스 ZX가 되고요. 마이너스 XY가 되겠죠. 그것이 2분의 1이라는 거예요. 자, 뭔가 값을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대각선의 곱이 같다. XYZ가 두 배의 YZ 마이너스 ZX 마이너스 XY랑 같다라는 이런 정보를 하나 얻었고요. 자, 뭐 첫 번째 거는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z는 4다라는 정보가 하나 있고요. 자, 우리 보고 계산하는 것이 이것인데요. 먼저 요거 두 개를 전개를 해보면은요. xy가 되고 xy 플러스 2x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4가 되겠죠. 자, 거기다가 z 플러스 2랑 전개를 하게 되면, 자, z를 가지고 분배를 할게요. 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러면 xy, z가 되고 플러스 2zx가 되고 마이너스 2yz가 되고 마이너스 4z가 되고요. 이번에 2를 가지고 이렇게 분배를 해주면은요. 2를 가지고 분배를 해주면, 자, 어떻게 될까요? 2xy가 되겠죠? 2xy 플러스 4x 마이너스 4y 마이너스 8이고요. 자, 정리를 해보면 xyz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요것들에서 자, 무엇을 묶어내 볼까요? 마이너스 2를 한번 묶어내 볼까요? 마이너스 2를 묶어내면, 자, 여기서 마이너스 2를 묶어내면 yz가 되고, 자, 여기서 마이너스를 묶으면 마이너스가 되겠죠? zx가 되고, 자, 여기에서 마이너스 1을 묶어냈으니까 마이너스 xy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요거 세 개에서는 4를 묶어내 볼까요? 4를 묶어내 보면, 자, 여기서는 x가 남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마이너스 y가 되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z가 되겠죠? 그 다음 마이너스 8이 있어요. 그렇죠? 그 다음 마이너스 8이 있다. 자, 그러면 이제 다 끝났어요. 자, 여기가 이 둘이 지금 서로 같다라고 했거든요. 근데 얘랑 얘랑 지금 같은데 뺄셈을 했으니까 요것은 통째로 0이 되는 거죠. 여기 0이 되고, 자, 그러면 요 값은 맨 앞에서 4라고 가르쳐 줬어요. 그죠? 그러면 요 값이 4니까 4, 4, 16 마이너스 8이니까 예, 정답은 얼마가 돼요? 예, 8이 정답이 되겠습니다.